Donald Trump, please make establish the E four visa for our South Korean company. It's not for the Lee Jae-myung government, but for the, the citizens of Gwanghwamun Square who are holding the flags of United States and South Korea. 번역 한번 해드리겠습니다. 존경하고 친애하는 트럼프 대통령님, 우리 대한민국 기업을 위해서 이포 비자를 만들어 주십시오. 이포 비자는 지금 싱가포르와 호주에서도 이미 쿼터제로 시행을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한국만 안 하고 있습니다. 한국만! 이걸 빨리 만들어서 대한민국 기업이 이익을 받을 수 있도록 함께해 주시기 바랍니다. 존경하는 애국 시민 여러분, 지금 대한민국이 이 정부가 기업을 망치고 있습니다. 무엇으로 망칩니까? 수도 없이 많은데요. 노란 봉투법이 핵심입니다. 많은 분들이 알고 계시기 때문에 제가 노란 봉투법의 정체만 까발리고 내려가겠습니다. 노란